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칠돌의 신명근입니다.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감탄하시는 공동체 연합 우리로 향하는 여정 세 번째 시간을 통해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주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왜 내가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는 연합하고 동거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힘써야 할까라는 질문에 어, 저를 헐몬의 이슬, 복덩어리로 부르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통해 감사한 마음이 듦과 동시에 복된 존재로서 주님께서 감탄하시는 연합하여 동거하는 공동체를 위해 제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되돌아보았습니다. 어, 복된 존재로서 낮은 곳에서 복을 흘려보내야 보내야 할 분명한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중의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누군가가 이미 잘 섬기고 있다는 이유로 합리화하며 우리 공동체의 헌신을 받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매주 교회를 나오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할 만큼 했다는 생각이 그동안 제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우리 공동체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고 있는 누군가처럼 섬기게 되면 내 여가 시간이 그리고 내 자기개발 시간이 줄어들어 발전 없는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이기적인 마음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저는 저를 지속적으로 안부를 물어보고 같이 식사하며 마음을 준 청년, 그리고 취업의 문턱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 자신의 시간을 내며 최선의 도움을 준 청년, 매주 연락하며 제 신앙생활을 들어준 청년 등 우리 공동체의 헌신으로 이루어진 삶이라는 사실을 간증문을 작성하기 위해 기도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연합하여 동거하는 주님이 감탄하시는 공동체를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특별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된 존재함을 믿고 복된 존재로서 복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닌 복을 흘려보내는 자로 살겠습니다. 내성적인 성격 탓에 이미 친분이 있는 사람들과 안부를 주고받았는데 앞으로는 친분에 관계없이 안부를 먼저 물어보며 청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또한 여러 상황으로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었지만 공동체에서 멀어진 청년들에게 연락하여 다시금 공동체로 돌아와 주를 찬양하고 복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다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비록 연약하지만 저를 복된 존재로 빚으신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위의 결단을 실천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